로켓에 적용되는 뉴턴 법칙 운동으로는 제1 뉴턴 운동 법칙인 관성 법칙이 있습니다. 우주에는 중력과 공기 저항이 없어서 로켓이 원래 자신의 속도를 유지하려는 관성 법칙이 적용되어 등속 직선 운동을 하며 로켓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뉴턴의 운동 제2법칙인 힘과 가속도의 법칙은 물체의 가속도는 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에 비례하고 물체의 질량에는 반비례한다는 법칙입니다. 뉴턴의 운동 제2법칙을 이용하면 질량이 다른 물체에 같은 크기의 힘을 작용할 때의 결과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질량이 큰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상대적으로 작은 가속도를 만듭니다. 이를 이용해서 로켓을 쏘아 달로 보낼 때에도 이 공식을 이용하여 그 경로를 계산합니다.
제3 뉴턴 운동법칙에 해당되는 사례인 로켓 발사에서 우주에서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기 위해 연료를 뿜어낸다. 또한 지구에서 우주로 가기 위하여 똑같이 연료를 뿜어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제3 뉴턴 운동법칙인 작용 반작용 법칙이 성립된다.
로켓 발사 사례와 관련된 직업 중 엔진 기계공학 기술자입니다. 진로 직업에 적용된 물리학 법칙은 관성의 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 가속도의 법칙 등이 있습니다. 진학 경로로는 기계공학과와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기계 관련 학과를 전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체 및 열공학, 에너지 및 재료공학 등 기계공학적 원리 적용에 대한 이론적 지식이 필요합니다. 관련 단체 및 기관으로는 항공 엔진 제작을 위해 GE, P&W, 롤스로이스 등이 있습니다. 자동차 엔진 제작으로는 콘티넨탈, 보쉬, 델파이, 현대엔지니어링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또 한국기계연구원이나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관련 적성 및 흥미로는 기계의 작동 원리를 탐구하기 좋아하는 적성을 가지고 수리력과 분석력, 논리력이 중요합니다. 물리, 기계, 공학과 기술, 화학, 산수와 수학에 관심이 많아야 합니다. 새로운 기계나 기술에 대한 도전정신, 창의력, 혁신 등도 필요로 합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직업은 천문학자입니다. 그리고 천문학자는 이제 우주와 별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러니까 우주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문학자에 관련된 물리학 법칙으로는 중력, 작용, 반작용, 관성 등이 있습니다. 우선 중력이 왜 이 직업과 연관이 있냐면은 우주는 보통 무중력 공간이라고 하지만 별과 별 사이에 존재하는 중력, 아무튼 이제 중력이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작용 반작용과 관성 같은 경우에는 로켓을 발사할 때 사용이 되죠. 이거는 천문학자가 모르면은 말도 안 돼요. 네, 진학 경로. 일단은 서울대학교를 나와서 물리 천문학부에 들어가면은 네, 천문학자를 할 수 있습니다. 관련 단체 및 기관은 한국천문연구원 그리고 한국연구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문학자를 하기 위한 관련 적성 및 흥미는 일단 별을 관측하는데 흥미가 있어야 되고요. 그냥 별을 좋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배율 망원경 사용법을 아셔야 하고요. 별의 색깔과 전파 그래프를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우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죠. 네, 끝입니다.
제가 조사한 직업은 항공우주공학기술사입니다. 이 직업에 적용된 물리학 법칙은 대표적으로 가속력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항공우주공학기술사가 우주비행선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우주비행선이 속력을 내어서 지구 대기권 밖으로 나가기 위한 가속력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진학 경로는 항공대학교, 세종대, 건국대 이렇게 세 곳이 대표적이고요. 기계공학, 전자공학, 재료공학, 화학공학 등 다양한 과학기술을 가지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 KARI, 한국항공우주산업 기관 쪽으로 취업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직업에 필요한 적성 및 흥미는 새롭고 신비로운 것을 좋아하고 또 탐구하는 정신, 창의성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공우주기술은 과학과 공학의 종합기술이기 때문에 다양한 과학기술이 필요하므로 기초학문인 수학, 물리학, 화학 과목에 흥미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항공우주공학기술은 나날이 새롭게 발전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외국어를 필요로 합니다.
저는 태양의 활동을 알려주는 우주전파 예보관에 대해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이 직업은 현재 국내에서 4명만 가지고 있는 희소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주 전파 환경 파악이 점점 중요해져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직업이라고 해요. 이 직업에 적용된 물리학 법칙에는 관성법칙, 가속도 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이 있습니다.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를 가거나 건국대학교 항공우주정보시스템공학과나 한국교통대학교 항공기계공학부 등에 가야 합니다. 이 직업과 관련된 단체 및 기관은 국립전파연구원 우주전파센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직업과 관련된 적성 및 흥미에는 우주과학에 대한 높은 이해도가 필요하고 그리고 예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예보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할 직업은 인공위성 개발원입니다. 인공위성 개발원은 우주탐사, 기상예보 등의 다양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인공위성을 연구, 개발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인공위성 및 인공위성과 관련된 분야에 대한 전문적 지식과 기술을 활용하여 목적에 맞는 인공위성을 연구, 개발, 설계합니다. 인공위성이 궤도에 도달하도록 유도하며 위성으로부터 보내진 탐사 자료를 분석합니다. 시장 조사와 세계 인공위성 개발의 기술 변화 등에 대해 분석하여 인공위성의 기술적 성능의 개선 및 개발에 참고합니다. 개발한 인공위성의 성능을 시험하며 발견된 인공위성의 결함 원인에 대해 분석하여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또한 인공위성 개발원은 궤도에 대해서 계산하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힘과 가속도의 법칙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진학 경로로는 우주공학과, 재료공학과, 물리학과, 화학과, 제어계측과, 전자공학과가 있습니다. 관련 단체 및 기관에는 항공기술연구소, 국방과학연구소, 과학기술원 등이 있습니다. 관련 적성 및 흥미는 기본적으로 수학, 확률 등에 대한 흥미와 재능이 있어야 하며 항공우주학 등 직무와 관련된 학문에 대한 지식이 요구됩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정보 수집, 관리 및 활용 능력, 창의성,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논리적 사고력 등이 요구됩니다. 여러 명이 함께 공동 작업을 하는 일이 많으므로 원만한 인간관계 능력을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탐구형과 현실형에 흥미를 가진 사람에게 적합합니다.